안녕하세요, CW디테일링입니다. 자, 요즘에 뭐 바쁜 관계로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자, 오늘은 발수 코팅 그리고 유막 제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제품은 뭐 흔히들 저 홈플러스나 대형마트 가면 파는 불스원 제품, 요게 유막 제거고 요게 뭐 발수코팅 하는 건데, 요걸로 한번 오늘 한번 해볼게요. 일단 유리가 지금 많이 더러워요. 일단은 세정을 먼저 해주고 유막 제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는 발수 코팅이 올라가 있는 차예요. 가 있는 차인데 지금 이제 유막 제거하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요걸 한번 싹 걷어내는, 걷어내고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유막 제거를 왜 하느냐 하면, 운전을 하시다 보면은 시야가 한 번씩 뿌옇거나 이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하시는 게 유막 제거예요. 일단 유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신 다음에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준비된 제품, 이게 유막 제거하는 건데, 요걸 이렇게 돌려서 여시면 여기 천이 있어요. 천. 이 안에는 약이 나오게끔 되어 있고, 요거를 짜가지고 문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짜면 약이 나와요. 약이. 그럼 요걸로 이렇게 문대 주시면 돼요. 근데 요걸 좀 세, 좀 힘을 줘야 돼요.
This is Sparta!
유막을 벗겨내는 거기 때문에 힘을 좀 주시고 해요. 자, 요렇게 유막 제거를 하고 씻어내면 됩니다.
이 유막 제거가 됐는지 안 됐는지 판단하는 거는, 아까는 물을 뿌렸을 때 물이 발수가 있었는데 지금 물이 유리에 딱 달라붙죠. 이게 유막 제거가 됐다, 됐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유막 제거가 되면 요 위에다가 발수 코팅을 하셔야 돼요. 발수 코팅. 뭐 발수 코팅은 비싼 것도 있는데 일단 오늘은 요거 불스원에서 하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 효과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저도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 오늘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면 왼쪽은 물이 착 달라붙어 있는데 오른쪽은 좀 안 그래요. 요게 유막이 아직 제거가 덜 된 거예요, 오른쪽은. 그럼 오른쪽을 한 번 더 확실하게 하고 위에 발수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보면 오른쪽도 물이 쭉 다 붙어요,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하면 유막 제거가 다 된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불스원에서 판매를 한다는 요 발수제를 한번 발라볼게요. 요거 뭐 보자. 사용 방법에 어 그냥 뭐 뿌리고 닦으면 된다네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일단 한번 한번 해봅시다. 자, 물기가 제거가 다 됐고요. 요거서 이제 이거를 뿌려가지고 닦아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불스원 제품이 어느 정도 요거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뭐 안 되네요.
시중에 있는 어, 유, 유리발수제랑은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좀 성능이 많이 약해요. 약한데 일단 뭐 저렴한 금액에 이렇게 시야 확보를 위해서 뭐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시공이 편한 점이 있고 어, 어느 정도는 발수가 되네요. 유막 제거만 했을 때와 이걸 뿌렸을 때 어느 정도는 발수가 되는데 뭐 와이퍼를 안 쓰고 뭐 그렇게 할 정도는 아니고, 일단은 유막 제거하는 법과 발수 불스원 레인 오케이 가지고 발수를 하는 법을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렸어요. 다음에는 뭐 또 더, 더 좋은 소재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씨더블유 디테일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s this a place that I